자, 39번 직독직해부터 하겠습니다. 그거 중에서 모든 의학적인 성취 중에서요. 1960년대 때 가장 널리 알려진 거, 그건 최초의 심장 이식입니다. 예, 이게 실행됐었죠. 남아프리카의 외과 의사 크리스티안 버나드라는 사람에 의해서 말이죠. 1967년에 그 환자의 죽음, 18일 이후에 그 죽음은 약화시키지 않았습니다. 그 사기, 그 기백을 약화시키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환영했었던 새로운 시대, 바로 의학의 시대를 말이죠. 그 능력은요, 수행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능력, 심장 이식을, 그게 연결돼 있었거든요. 발달에 말입니다. 인공호흡기에. 그리고 그것이 쭉 도입이 됐었습니다. 그때 병원에 말이죠. 1950년대 때. 인공호흡기들은 구할 수 있었죠. 많은 삶을요. 생명을요. 근데 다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죠. 그 사람들의 심장이 계속해서 뛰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회복했던 건 아닙니다. 어떤 다른 중요한 기능을요. 어떤 경우에는 그들의 뇌가 멈췄죠. 기능하는 걸 완전히요. 그 깨달음, 어떤 깨달음이냐면 그런 환자들이 원천이 될 수 있다. 바로 조직, 장기의 원천이 될 수 있다. 이식 수술을 위한 그런 깨달음이 거기로 이어졌던 겁니다. 그 설립으로 말이죠. 무엇의 설립? 하버드 뇌사위원회의 말이죠. 그리고 또 어디로 이어졌다? 그것의 권고, 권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떤 권고나 권장? 그 부재 있죠. 부재, 없는 거. 모든 식별 가능한 중추신경계의 활동의 부재가 뭐가 돼야 된다? 새로운 기준이 돼야 된다. 죽음에 대한 그런 권장으로 이어진 겁니다. 아, 그 권장은요, 쭉 그렇게 채택되어져 왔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아, 무엇과 더불어서 어떤 수정과 더불어서 말입니다. 거의 모든 곳에서. 뭐 간단합니다. 뭐 정리도 필요 없어, 이거는. 뭡니까? 아, 뇌사를 진정한 죽음으로 받아들여서 심장 이식 수술을 할 적에 이식 수술에 장기를 좀 받는 그 원천으로 좀 삼자라는 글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글을 실제로 풀 적에는요, 어떤 경우에, 아이고, 왜 이렇게 두껍냐. <laughs> 하나 돌릴게요. 얇은 걸로 바꾼 다음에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그들의 뇌가 이 그들이 누군지만 찾으면 돼. 그들이 누군지만. 이해됩니까? 그들의 뇌가 완전 멈췄다? 이게 지칭하는 게 어디 또는 어디? 위 또는, 뭐야 이거 왜 실손이 되지? 잠깐만요. 위 또는 아래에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뭐 이제 제일 잘 알려진 그게 심장 이식 수술이 있었대요. 예, 이제 열기는 가라앉지 않았답니다. 심장 이식술을 행하는 거, 이게 이제 인공호흡기 발달하고 연관돼 있었고요. 그게 또 이제 1950년대 도입됐었고요. 그러면서 뭐다? 많은 생명을 살렸는데 이거 보세요. 다 그런 건 아니야, 그 사람들이. 어? 심장이 계속 뛰고 있었던 사람이 상당한 그 기능 회복을 한 건 아니야. 어? 한 건 아니야. 그러면서 뭐다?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들의 뇌가 뭐다? 앞에서 이렇게 앓고 있던 이 사람들의 뇌가 기능하는 걸 완전히 멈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죠? 이 봐, 이 봐, 이거. 어? 이 봐. 어. 나오잖아, 이거. 그런 환자들. 앞뒤로 다 봤잖아. 앞뒤로 다 봤잖아. 4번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권장으로 이어졌다라는 걸로 이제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문법 한번 짚어보도록 합시다. 아, 뭐뭐 중에서입니다. Of 이러면은요. 뭐 중에서? 모든 의학적인 성취 중에서 말입니다. 1960년대 다 그냥 이렇게 도매 처리할게요. 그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캬, 얼마 만에 나옵니까 이거. 가장 널리 알려진 곳이래. 몇 번입니까? 7번. 예? 7번 희귀 제품. 그렇죠? 가장 널리 알려졌던 것은 최초의 심장 이식술이에요. 근데 이게 실시가 됐었지 이거죠. 8번. 그치? 어. 누구에 의해서? 남아프리카의 외과 의사였던 크리스티안 바나드에 의해서 1967년에 실시됐었던 말이죠. 음? 그 환자의 죽음, 18일 있다가의 그 환자의 죽음이 그렇게 점점점이 들렸다면은 안심하세요. 귀신이 사는 게 아니라 딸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화시키지 않았어요. 그 사기. 여기 원래 영혼이란 뜻이 있는데 사기입니다. 사기. 사기치는 사기가 아니라 사기가 진작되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와 하는 그 마음, 열망. 이런 건 약화시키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이 사람들의. 어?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렇죠? 그 사람들이 새 시대를 반겼었던 의학의 medicine 이러면 약이란 뜻도 있지만 의학이란 뜻도 있고 여기선 그겁니다. 이거 era 이렇게 읽어도 되고 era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시대죠, 시대. 아, 그 능력은요. 뭐 할 수 있는 능력. 심장 이식술을 시행할 수 있었던 그 능력은 뭐였다? 연결되어져 있었다. 어디에?
어디에 연결되어져 있었다? 그 발달에 연결되어져 있었다. 이걸 이렇게 도매급으로 취급해도 됩니다. 그냥 뭐 이렇게도 할까요? 이렇게도 취급해도 됩니다. 인공호흡기의 발달 말이죠. 아, 근데 이게 말이야. 어? 인공호흡기가 이거죠. And 그것들이 이겁니다. They. 그렇죠? 근데 그게 도입이 됐었죠. 어디에? 병원에. 1950년대에 말입니다. 인공호흡기들은요, 구할 수 있었어요. 많은 생명을. 그런데 not all 그러면은 전부 다 그런 건 아니다 이거죠. Not all those. 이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야. 어떤 사람들? 그 사람들의 심장이 계속해서 뛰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 응? 심장이 계속해서 뛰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 회복했던 건 아니야. 어떤 다른 중요한 상당한 기능을 회복한 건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이러는 거지. 어떤 경우에는 그들의 뇌가 완전히 멈췄지. 뭐 하는 걸? 기능하는 걸 완전 멈췄죠. 아, 이거 여기까지 끊고 얘는 부사를 이렇게 따로 뺄게요. 이렇게. 물론 1번입니다. 그 다음 그 깨달음. <coughs> 어떤 깨달음? 이런 깨달음. 그렇죠? 여기까지 딱 묶이는 겁니다. 동격절이죠. 뭡니까? 그런 환자들이 모일 수 있다. 원천일 수 있다. 이 보어입니다. 약간 목적어처럼 적었냐? 원천일 수가 있다라는 거. 무엇의 원천? 바로 이식 수술을 위한 장기의 원천일 수가 있다라는 그 깨달음이 led to 이끌었던 겁니다. 응? 거기로 이어진 거예요. The setting 앞에 the가 있기 때문에 관사가 있어서 이거는 완전 그냥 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다이아사가 아니라. 그래서 바로 뒤에 목적어가 연결된 게 아니라 어? setting up 다음에 굳이 또 친절하게 of까지 있는 겁니다. 전치사가. 그래서 바로 설정하는 것에 그것으로 이끄는 겁니다. 무엇의 설립? 설립, 설립. 무엇의 설립? 하버드 뇌사 위원회 말이지. Committee 위원회. 위원회. 그리고 또 뭘로 이어졌다? 또 이렇게 또 따왔어요. 또 이렇게. 예? 또 뭐로 이어졌다? 아, 그것의 권장으로 이어졌다. To의 목적어죠, 지금. 어떤 권장? 이런 권장. 그 부재가, 응? 그 부재가 무엇의 부재? 모든 discernible 이러면 식별 가능한입니다. 모든 식별 가능한 중추신경계의 활동의 부재가 무엇이다? 돼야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criterion, 기준이나 표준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음? 죽음에 대한 요런 걸로 이해됐습니까? 어, 동격절. 그 권장은요, 쭉 그려봤어. 여기는 since가 부사인 거 이해되셨죠? 지금 조동사가 하나 있고 조동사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본동사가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 상큼하게 since는 부사가 들어있는 겁니다. 선생님, since는요, 제가 알기로는 전치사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접속사인데요. 누가 아니래? 어? 이것도 되는데 부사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과 더불어서, 어떤 수정과 더불어서 말입니다. 거의 모든 장소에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어요.